새벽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Ezra 6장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Ezra 6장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마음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강 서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 보스내와 그 동료들이 신속히 준행한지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함으로 인하여 전 건축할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쫓아 전을 건축하며 필력하되 다리오 왕 6년 아달월 3일에 전을 필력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Ezra 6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Ezra 6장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이 전에 1장부터 5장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알아야 6장의 내용을 바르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과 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그들의 죄 가운데 계속해서 500년 가까이 머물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500년 정도 참으시다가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들을 벌하시고 그 벌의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그들의 나라가 공격을 당해서 그들은 나라를 잃고 또한 솔로몬 시대 때 건축했던 성전까지도 무너지며 그들이 포로로 타국에 잡혀가는 그런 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완벽하게 포기하시지는 아니하시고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어떻게든 다시 회복시키고 다시 원상복귀하시고 다시 살리시려는 계획을 늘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실행으로 옮기신 것이 하나님께서 이제 그 페르시아 미디아 왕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중에서 특히 유다 백성들을 다시 유대 땅으로 돌려보내게 하나님께서 그 이방인들 왕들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굉장히 특이한 방식으로 이방인들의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을 다시 유대 그 땅으로 돌려보냅니다. 근데 이제 그들이 돌아가면서 첫 번째로 이제 한 것이 뭐냐면 다시 그 솔로몬의 원래 그 건축했던 성전이 있던 그 자리에, 그 터에 다시 한번 성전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 마음가짐은 참 훌륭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지금 이제 포로 생활을 수십 년 하다가 이제 막 돌아왔는데 그들이 일단 다른 거 할 것도 많지만 먼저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우선시뒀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마음같이 쉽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유다 백성들이 잡혀가서 살고 있는 동안 그 땅에는 다른 이방인들이 와서 살았고 유다 백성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는 이미 그 땅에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갑자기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하니까 거기 있던 사람들이 질투도 하고 또한 위협감도 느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반대 세력들이 있었고 이 반대 세력들이 결국은 유다 백성들의 그 성전 건축을 완전히 멈추게까지 하는 데까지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어려움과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어쨌든 성전 건축을 하다가 중간에 완전하게 멈추게 돼버립니다. 왜냐하면 왕이 이 유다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하면 다시 뭉쳐가지고 그 반란을 일으킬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들의 성전 건축을 그만두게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시간이 지난 동안 그들은 성전 건축을 안 하고 그냥 각자 자기 그냥 사는 삶들은 살아갔습니다. 하나님께 집중을 더 이상 하지 못하고 그냥 자기가 사는데 바빠가지고 그렇게 살아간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잘 타일르시며 성전 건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다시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이 왕에게 이렇게 조서 이렇게 편지도 보내고 이렇게 부탁하면서 하는데, 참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것을 우리가 오늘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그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도 멈추고 또한 그들이 더 이상 하나님에게 집중을 하지 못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성전을 재건축하시는 것을 결국은 진행해 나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리오 왕이 그 당시에 이제 왕이었는데 다리오 왕에게 이렇게 명령을 내리셔서, 다리오 왕도 이방인이었는데 어쨌든 그 다리오 왕에게까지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에게 명령을 내리셔서 다리오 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성전 건축을 재개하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다리오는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그 성전 건축을 다시 하고 성전 건축을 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보급하라고 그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것을 더 이상 못하도록 명령을 내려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11절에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강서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 동료들이 신속히 준행한지라.
그들이 성전 건축을 못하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니까 바로 그들이 성전 건축을 신속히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에 뭐라고 써있냐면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함으로 인하여 전을 건축한 일이 형통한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을 잘 건축하고, 그리고 이게 이 일을 돌아보면서 이 Ezra는 뭐라고 기록을 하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쫓아 전을 건축하며 필력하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성전 건축을 할 수 있게 된 이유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고 가장 우선시로, 그 다음에 이제 특이한 게 뭐냐면 바사왕 고레스, 그리고 다리오, 그리고 아닥사스다, 이 세 명의 이방 왕들을 통해서 이들이 내린 조서를 통해서 성전이 건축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 사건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까지도 다스리시고 움직여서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결국 건축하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리오 왕 6년 아달월 3일에 전을 필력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를 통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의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결국은 이루어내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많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같은데 계속 길이 막히고 또 괴로움이 있을 때 우리는 낙심하면 안 됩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낙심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까 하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이 우리가 모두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모두 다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다 잘 정돈하고 우리 마음이 비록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또한 상황이 비록 많이 힘들지라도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어떤 방식으로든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